속이 바짝 타들어가는 일본, 뜻대로 움직이는 한국. 한미일 안보실장 회담이 미국에서 열렸습니다. 미국에서 이번 회담을 앞두고 이번 회의의 핵심은 대북 정책에 대한 논의라고 밝혔습니다. 한미일이 만나면 늘 하던 이야기, 다시 하는 그 모습 그대로 또 했습니다만 일본은 한국과 미국처럼 이렇게 끝내선 안 되는 회담이었습니다. 국무장관, 국방부 장관 투 플러스 투 회담을 통해 중국과 돌아오기 힘든 강을 건너버린 일본의 처지에서는 중국의 표적이 일본이 아닌 다른 곳으로 옮겨지길 애타게 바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쿼드 정상회담 공동성명에서 실질적으론 중국이란 나라 이름이 빠져있지만 내용은 중국을 포위하고 압박하자는 것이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내용은 미국이 원하는 것을 유지한 채 인도와 일본의 주장을 받아들여 중국이란 국명만 빼고 발표한 것입니다. 그동안 일본은 중국과 군사와 안보 분야까지 폭넓은 협력을 공개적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입으로는 미국을 지지하면서 실질적으로는 중국이 애타게 찾던 핵심 기술을 제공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일본의 유명 연구원과 교수들이 중국에서 지원자금을 받아 군사 안보 분야에서 연구하고 협력하고 결과를 중국과 공유했습니다. 일본 언론에서 우려할 만큼 중일 관계 밀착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미국에서 사실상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는 미국이 원하는 이익과 정치적으로 자신을 지지하는 아베 정권에 불이익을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중국과도 사실 대선만 아니었으면, 코로나로 자신이 불리해지지만 않았으면 그렇게 적대감을 높일 이유가 없었습니다. 미국이 지닌 핵심 기술은 대부분 반도체와 아이티 관련 기술입니다. 퀄컴이라는 기업 한 군데서 중국에서만 한 해 백팔십억 달러를 기술 특허 사용료로 받는 나라입니다. 중국이 이런 핵심 기술을 집중 투자로 독립하고자 하는 걸 미국이 바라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미국이 우려하는 이런 핵심 기술 개발을 포기하고 지식재산권 문제만 해결하려 했다면 미중 무역 갈등은 현재처럼 발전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중국뿐 아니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기술 개발로 기술 독립을 하고 싶어 하죠. 그런데 우리나라와 서방의 많은 나라가 개발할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미국이 중시하는 핵심 부분은 건드리지 않고 기술 특허 사용료를 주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힘을 알고 단기가 아닌 특허 기술처럼 장기적 이익을 침해당했을 때 어떤 짓을 할 수 있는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바이든이 당선되고 동맹국 협력을 외치고 가장 먼저 인권을 꺼내 들었습니다. 서구 유럽 국가들, 한때 지구촌 약한 나라 사람들을 노예로 사고팔고 온갖 수탈을 일삼고 심지어 원주민들을 학살하고 백인의 나라를 세웠던 그 나라들이며 입에 담지 못할 인종차별을 하는 나라에서 언제부터인지 인권을 앞세우면 고고한 척 지목된 나라를 침튀기며 공격하는 그 나라들이 호응해 옵니다. 그리고 일본에게 바이든 정부에서 말하는 동맹과 함께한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알려주며 첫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중국과 돌아오기 아주 힘든 상태를 투 플러스 투 회담 한 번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도 일본으로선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비록 인구수에서 밀려 지투에서 지쓰리가 되었지만 중국에 쉽게 당할 국가가 아니라는 것과 사드 설치 때 같은 조건이라면 약한 한국에만 보복하고 오히려 일본과는 여러 협력을 강화했다는 기억이 생생하기 때문입니다. 일본에서 투 플러스 투 회담을 마치고 한국으로 미국 장관들이 떠나고 한국 도착 직후부터 일본이 기대한 것처럼 북한, 중국에 거친 표현의 말을 쏟아내었습니다. 만약 한국 정부가 이 정도의 여론몰이에 겁먹고 알아서 기었다면 일본이 원하는 공동성명이 나왔을 것입니다. 투 플러스 투 회담 성명이 발표되고 일본에서처럼 기자회견을 했지만 일본이 원하는 그림은 전혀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자회견 중에 북한 김여정의 담화를 북한식 대화법이라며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정의용 외교부 장관 발언은 그야말로 압권이었습니다. 북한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담담하고 태연한 한국의 태도에 미국 장관들 표정은 놀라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북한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미국엔 이것보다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북한 위협을 이용하지 못한다면 한국을 움직일 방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월 이일 미국에서 열린 한미일 안보실장회담은 미국의 태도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바이든 정부 고위당국자는 이날 전화브리핑에서 그동안 한 번도 거론하지 않았던 북미 싱가포르 선언이 여전히 유효한지를 묻는 말에 싱가포르 합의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있다며 앞으로 며칠 안에 그에 대해 더 말할 게 있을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고위당국자가 이천십팔 년 유월 열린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간 싱가포르 정상회담 합의에 대해 긍정적으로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바이든 행정부 당국자들은 그동안 전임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접근 방식을 한결같이 비판하면서 차별화된 접근법을 강조해왔습니다. 심지어 한국에서 싱가포르 회담 정신을 말할 때마다 지겹다느니 할 말이 그것밖에 없느냐느니 하며 취임 이후 한국에서 들은 내용이 싱가포르 회담과 한반도 프로세스밖에 없다고 툴툴댔습니다. 그런 반응이 투 플러스 투 회담에서 변화하기 시작해 북한 정책 기조가 아직 완전하진 않지만 한국이 원하는 방향과 공통분모를 가질 것이란 기대를 하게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싱가포르 회담에서 채택한 공동선언은 우리 한민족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새로운 북미관계 수립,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 한반도 완전한 비핵화, 미군 유해 송환 등 단계별 사개항에 합의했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싱가포르 회담을 존중한다는 것은 이천십오 년 이란 핵 협정 당시로 복원을 원한다는 발표와 맞물려 기대를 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미일 안보실장회담에서도 일본은 기대하고 왔을 것입니다. 이대로 일본만 중국과 등지면 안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기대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같은 날 정의용 외교부 장관이 중국을 방문한다는 발표는 미국이 어떤 종류의 압박도 할 수 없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미국에서는 중국이 거론되지 않았고 중국에서는 미국이 거론되지 않았습니다. 두 군데 모두 쿼드 등 민감한 문제가 거론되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하고 싶은 말이 있어 편한 시간에 중국을 방문해달라며 초청했는데 한국 정부는 아주 고의로 서훈 안보실장이 한미일 안보실장 회의 참석날 중국을 방문하는 노련한 외교를 하였습니다. 이러면 중국에서는 미국에서 무슨 말이 나올까를, 미국에선 중국에서 무슨 말이 나올까를 더 신경 쓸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이 원하는 한반도 프로세스를 지지한다 발표하는 것 외에도 중국은 만찬과 확대 회담을 이어가며 성의를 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때 생각나는 드라마 한 장면이 있죠. 타짜들의 대화입니다.
뭐야? 이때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맞아요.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한국은 중국과 만나는 시간을 미국 안보실장회담과 겹치게 하고 원하는 것을 얻었습니다. 이런 한국 외교 덕분에 일본이 노리던 한국 발목 잡기는 물 건너갔습니다. 외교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